풋볼멘토스쿨.
안녕하세요. 풋볼멘토스쿨의 서원영 감독입니다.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나 이제 성인분들도 많이 물어보세요. 축구를 배울 때 처음에 뭘 해야 되냐. 지금 시대도 바뀌고 세월도 많이 지났지만 저는 그래도 리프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리프팅을 배울 건데요. 리프팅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발목 고정이에요. 발목 고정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패스도 잘 안 되고 슈팅도 잘 안 되고 킥도 안 되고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리프팅도 잘 안 돼요. 야! 지금 촬영하는데 쉽게 한다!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리프팅 훈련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들고 하나씩 차세요. 이렇게 발 굴리고 하나씩. 자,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너무 너무 높아도 안 돼요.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되고, 그리고 무릎이 이렇게 서서 차셔도 안 돼요. 같이 무빙 살짝 살짝, 너무 안 줘도 안 되고 살짝 이렇게 낮춰주시고 무릎 살짝 낮춰주시고 살짝 낮춰주시고. 저 발목 보세요. 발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세요. 자, 하지 말아야 될 발목 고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시면은 백날 해도 발전이 없어요. 잘 보세요. 고정시켜서 항상 발등은 하늘로 향하게. 자, 이상적인 각도는 가슴, 가슴. 자, 가슴. 가슴에서 배 사이. 자, 그리고 리프팅 차실 때 여기가 가장 좋아요. 여기. 너무 여기도 아니고 여기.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는 바운드 시켜서 차시는 거예요. 바운드. 바운드. 자, 발은 계속 굴려주세요. 발은 계속 굴려주시고 주먹을 살짝 말아주시고, 자, 쫓아가서, 자, 쫓아가서, 자, 쫓아가서 또 이렇게 되시면은 이제 좀 레벨업해서 하나, 둘, 또 올리고, 또 하나, 둘, 또 굴리고, 하나, 둘, 굴리고, 또 하나, 둘, 또 하나, 둘, 또 이렇게 계시다가 이렇게 차시면 안 돼요. 가장 안 좋은 거. 항상 볼 따라가서 둘, 또 발 굴리고, 하나, 둘, 또 하나, 둘, 이렇게 또 된다! 그러면 계속 올려서 하나, 둘, 셋, 또 하나, 둘, 셋, 또 하나, 둘, 셋. 공은 안 돌리기 좋아요. 하나, 둘, 셋, 또 쫓아가서 하나, 둘, 셋. 공 많이 안 돌게. 하나, 둘, 셋. 요게 되시면 또 level up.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마지막이에요. 이 사각 그리드 안에서 계속 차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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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툭툭 툭툭 계속. 그리고 손이 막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이렇게 되시는 분, 이렇게 되시는 분, 막 이상하게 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럴 땐 살짝 주먹 말아주시고 가볍게 가볍게, 딴 데 힘들 필요 없어요. 가볍게 툭툭 치시면 돼요. 발목 고정, 항상 발목 고정, 툭툭 툭툭 그냥 발목 고정 상태에서 10개만 차면 100개, 200개, 1000개 금방 찹니다.
리프팅 하면은 어느 감각이 좋은 건가요?
예, 발등 감각에도 좋고 집중력 향상에도 좋고요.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내가 변하는 거 느끼실 거예요. 하루에 20분만 투자하세요. 20분. 분명히 바뀌는 거를 몸소 느끼실 겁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풋볼멘토스쿨 영상에다가 댓글 언제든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해 드리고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오셔도 됩니다. 언제든지 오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풋볼멘토스쿨.
안녕하세요. 풋볼멘토스쿨 서원영 감독입니다. 저희가 첫 회 때 발등 리프팅 하신 거 기억하시죠? 오늘은 좀 한 단계 레벨업해서 인사이드랑 무릎 리프팅 혼자서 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이제 인사이드인데 발등 리프팅 할 때 기억하시죠? 발등 리프팅 할 때 움직여서 자, 하나 또 하나 기억하시죠? 인사이드도 또 이렇게 하나 잡고 또 이렇게 잡고 또 바운드 시켜서 잡고. 근데 인사이드 리프팅 할 때 이 뭐 디딤발, 볼 차지하는 발, 이게 무빙도 필요하고 발만 이렇게 올리려고 하면 안 되고 이 다리를 올려요. 다리를 올려서 공을 맞히는 거예요. 그리고 인사이드 리프팅 할 때 항상 정확하게 여기 맞춰주시고 여기요. 여기 맞춰주시고 발목이 이렇게 이렇게 고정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고정되셔야 돼요. 이렇게. 볼이 어디로 올라가겠어요? 그냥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대로 그대로. 자, 보세요. 다시.
Football.
처음에는 바운드 시켜서 하나 또 잡고, 바운드 시켜서 또 하나 또 잡고, 또 바운드 시켜서 하나 또 바운드 시켜서 하나. 이제 되면 두 개, 이제 두 개 바운드 시켜서 하나 둘, 또 움직였다가 하나 둘, 또 맞을 때 하나 둘, 이렇게 또 되면 하나 둘 셋, 준비했다가 하나 둘 셋, 또 준비했다가 하나 둘 셋, 또 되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또 발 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발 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고, 4개 5개 되면은 이 축구라는 게 볼에 대한 집중력이에요. 집중을 하다 보면 10개, 20개, 30개 금방 차요. 그러다 보면 100개 금방 차고. 자, 제가 한번 계속 차보겠습니다.
항상 발목 고정. 안 되면 또 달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발목 고정에서 인사이드 맞추라고 할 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기 맞추시는 분 있어요. 여기 맞추면은 정확히 볼이 안 올라가요. 여기 인사이드 이렇게 정확하게 어떻게 발 이렇게 고정해서 이렇게 맞추셔서 연습하시면 되고, 다음은 무릎인데, 제가 유소년들 처음 이제 리프팅 배우는 친구들 무릎 리프팅 하라고 그러면은 허벅지 여기 위에 맞추는 사람 선수도 있고 이 앞에 완전히 앞에 맞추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게 아니고 여기 요 부분을, 여기 요 부분을 맞춰야 볼이 잘 올라가요. 제가 한번 예를 보여드릴게요. 너무 위에, 또 여기 앞에, 형 여기 맞아요, 여기. 제가 말씀드리는 가장 리프팅을, 무릎 리프팅을 잘 할 수 있는 맞는 부위가 어디냐면은 여기에요. 그리고 무릎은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직각, 직각. 그리고 같이 이렇게. 자, 훈련 들어가 볼게요. 이거는 굳이 바운드 안 시켜도 돼요. 무릎은 바운드 안 시켜도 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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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된다. 그러면은 하나 둘 또 된다. 하나 둘 또 하나 둘 또 하나 둘 이게 또 된다. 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하나 둘 셋 이게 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높이는 얼마나 올라야 돼요?
높이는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나한테 맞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안 되고, 밸런스가 좀 잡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좀 높게 올리셔도 되는데, 높게 올리시는 것보단 내 눈높이, 여기 내 눈높이가 그래도 가장 이상적인 높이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자, 연속으로 계속 해보겠습니다. 무릎 신경 쓰시고 맞히는데 신경 쓰시고, 만약에 죽을 것 같으면 빨리 이렇게 뛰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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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좀 이렇게 여유있게 여유있게 툭툭 하셔도 되고, 구독자분들이나 주위에서 여쭤보세요.
왜 세워놓냐고. 못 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안 벗어나게 인식을 하라는 거예요. 이거 차고선 보세요. 한 번 하고 저기 가고 또 한 번 하고. 이거 힘들어서 어떻게 이거. 어떻게 보면 리프팅도 볼 컨트롤 하는 거예요. 볼 컨트롤. 내 몸으로 이 볼을 컨트롤 하는 거예요. 어떻게? 안 벗어나게, 안 벗어나게. 이런 기본적인 훈련을 한 다음에 이제 그게 발전해서 컨트롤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크를 또 세워놓는 거고, 리프팅은 발등, 인사이드, 저희가 무릎까지 이제 했죠. 이거를 다음 level up에서는 발등, 인사이드, 무릎, 내려올 때 또 인사이드, 발등, 이렇게 좀 level up에서 또 리프팅 편을 또 만들 거고요. 자꾸 조금 조금씩 우리가 발전해 나가야 돼요. 그러려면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단번에 절대 잘할 수 없어요. 단번에 절대 잘할 수 없고, 항상 말씀드렸지만 기본이에요. 기본이고, 기본이 된 다음에 우리가 발전해 나가서 해야 되는 거니까 많이 시청을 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책임감 갖고 열심히 발전하는 풋볼멘토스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